까지 활발하게 함께 살아나가 앞 나가자.
아, 어때요, 보니까?
아니 왜 장구의 신이라고 하는지 알겠어요. 제가 낯을 좀 가리는데 저도 모르게 <laughs> 이러고 있는 거 보면서
음. 불후의 명곡 나갔어요?
전 나가서 두 번 상 받았어요.
네. 오. 박서진 축하합니다. 우리 박서진 씨의 홍경민 씨가 이번 주 트로피를 가져갑니다.
그래서 트로피가 두 개나 있답니다.
야.
안녕하세요. 닻별 여러분 반갑습니다. 박서진 가수가 현역가왕 이에 참여하면서 케이비에스의 살림하는 남자들 시즌이 지난 방송을 녹화를 하지 못한 탓에 박서진이 스튜디오 엠씨로 자리를 같이 했습니다. 이날 일 부에서는 백지영이 해외 공연으로 자리를 비우자 스페셜 엠씨로 윤은혜가 함께 자리했습니다. 이날 윤은혜가 박서진의 장구 실력에 감탄했습니다. 지난 일 일 방송된 케이비에스 이 예능 살림하는 남자들 시즌 이에서는 스페셜 엠씨로 배우 윤은혜가 함께했습니다. 이날 방송에서 박서진은 스페셜 엠씨로 함께하는 윤은혜를 위해 환영 무대로 에너지 넘치는 장구 연주와 함께 구구팔팔일이삼사를 열창했습니다.
까지 활발하게 함께 살아나가 앞 나가자.
아, 어때요, 보니까?
아니 왜 장구의 신이라고 하는지 알겠어요. 제가 낯을 좀 가리는데 저도 모르게 <laughs> 이러고 있는 거 보면서
음.
박서진의 무대 이후 엠씨 은지원은 어때요? 보니까라고 물었고 윤은혜는 왜 장구의 신이라고 하는지 알겠다며 제가 낯을 좀 가리는데 저도 모르게 막 이러고 있는 걸 보면서 진짜 멋있다라고 극찬했습니다. 이후 두 사람의 모습을 보는 박서진의 은지원은 뭘 그렇게 신기하게 보나라고 물었고 박서진은 그동안은 몰랐었는데 오늘은 정말 연예인 보는 것 같아서라고 말했습니다. 은지원은 그동안은 왜 몰랐나라고 물었고 윤은혜는 지영 언니가 섭섭해할 것 같다라고 농담했습니다. 아니나 다를까 이 부에서 백지영이 등장하자 박서진이 외국 공연을 당일치기로 다녀오시는 거요 라며 묻자 백지영은 왜 박서진 씨는 내가 빨리 와서 싫어요 하자 박서진은 좋아요 라고 했고 백지영은 뭘 좋아 다 들었어 라며 윤은혜에게 연예인 보는 것 같았다며라고 서운한 마음을 틀어놨습니다. 박서진은 민망해했고 은지원은 누나의 호탕한 웃음소리가 정말 그리웠어요 라며 비위를 맞춰줍니다. 백지영은 서진에게도 내가 그리웠어 라고 하자 서진도 내 정말 그리웠어요 라며 함박 웃음을 안깁니다. 이어서 박서진은 살림남의 진짜 연예인 지영 누나도 돌아왔으니 서진이와 함께 살림남 영상 보시죠 라며 멋진 멘트를 날려 오늘따라 더 멋있는 박서진 엠씨였습니다.
살림남의 연예인 지영 누나도 다시 오셨으니 브이씨알 보시죠.
한편 박서진은 박영규 부여가 불후의 명곡에 출연하는 모습을 보면서 은지원이 서진씨 불후의 명곡에 나갔었어요 라고 하자 박서진은 전 나가서 두 번이나 상 받았다고 자랑을 했습니다. 박서진은 불후의 명곡에서 홍경민과 함께 작곡가 박성훈님 편에서 최종 우승을 차지했었지요. 이후 강진 진성편에서 막걸리 한 잔으로 우승을 차지하며 불후의 명곡 이관왕이 빛나고 있습니다. 역시 트로트 대세 장구의 신답지요. 앞으로도 박서진 가수에게 많은 사랑과 응원으로 함께하며 현역가왕 이 우승으로 갈 수 있도록 밀어 밀어 함께 밀어주시면 좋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